뭐예요? 어이구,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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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오늘 아침 운동 중이에요? <laughs> 오늘도 아침 운동 중이야? 아이고, 오고. 표정 봐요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그랬어. 승환아, 일어나. 오, 아유, 아이, 신났어. 아, 아침 운동 중이에요. 아, 아침 운동해요. 어이구, 또, 또, 우리 승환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안녕. <laughs> 승환이 안녕. 어, 안녕, 안녕. 안녕. <laughs> 자, 안녕, 안녕, 안녕. 오, 승환이 잘하네. 아주 잘하네. 아, <laughs> 기분 좋아요. 어이구, 좋아요. 어이구, 좋아요. 승환이. 아유, 어이구. 뭐 할 거예요? 응? 응. 안 힘들어요? 승환아, 여기 봐요. 오구, 안 힘들어요? <laughs> 아이고. 아이. 승환이 뭐해? 에? <laughs> 아이고, 의차, 의차. 우리 승환이 의차, 의차. 날라라. 어, 이제 힘들지? 알겠어. 기다려.